지수부등식. 자, 지수에 미지수가 있는 부등식이 지수부등식이야. 똑같아, 얘들아. 밑을 같게 만드는 거야. 밑을 같게. 네, 중요한 거 잘 봐, 얘들아. 밑을 같게 만들어진 경우 봐봐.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오케이? 자, 그러면 일보다 삼, 일보다 삼이 큰 거죠. 맞아? 근데 이거 한번 봐봐. 자, 얘는 이분의 일이고 얘 팔분의 일이잖아. 이게 더 크다고. 근데 여기서 여기끼리 비교를 하고 싶어. 그럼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이게 밑에가 감소일 때는 바뀌는 거야. 이해돼요? 돼요? 자, 부등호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문제가 이렇게 나왔어. 그럼 이게 증가함수일 때는 그냥 이걸 지워도 돼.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맞아? 이게 감소야. 그럼 이게 부등호가 바뀌어야 된다고, 이렇게. 이해 잘 안 돼? 이해 안 돼?
된 것 같아.
된 것 같아? 다시 봐봐. 얘는 이의 사승이죠. 그럼 이건 생각해. 얘가 일보다 크면 증가야. 그럼 그냥 쪄도 돼. 이렇게. 이해돼? 증가할 때는. 자, 그런데 이렇게 감소지. 감소일 때는 일단 밑을 똑같게 만들어봐. 이렇게. 그럼 얘가 육 엑스 마이너스 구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비교하고 싶잖아. 그럼 이게 지금 영, 영하고 일 사이지. 그럼 감소야. 그럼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야. 가능해요? 이렇게. 돼요? 자, 세 개짜리 한번 해볼게. 이거 한번 해볼게. <clears throat> 자, 얘는 오의 마이너스 이승이지. 자, 얘는 오의 일승이고 얘가 이분의 일승이지, 맞아? 둘이 곱하면 지수끼리 더하니까 오의 이분의 삼승이. 그럼 딱 봐봐. 밑이 증가야, 감소야? 증가지. 그냥 그럼 부등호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풀면 돼. 맞아요? 그럼 이만 나눠주면서 이렇게 하면 답입니다. 돼요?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까지 한번 해봐. 한다. 아, 봐봐, 이거. 여기 한번 해볼게. 봐봐. 얘들아, 지수함수 삼의 x를 t로 치환할 거야. 여기 중요한 점. 지수함수는 항상 뭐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그럼 얘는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죠. 그럼 우리 이 차 부등식 이하고 삼하고 마이너스 이렇게 하기로 했지. 그럼 얘는 마이보다 작고 삼보다 큰 거지. 자, 근데 문제가 뭐야? 얘들아, t는 항상 영보다 크다니까 이건 안 되는 거지.
이것만 되는 거죠. 맞아요? 그럼 이제 t 자리에다가 삼의 x를 넣어보면은 여기가 일이니까 밑이 같으면은 지수끼리 비교하면 되는데 증가하면은 그냥 이거라고 했죠. 맞아요? 하나만 더 해볼게. 맨 밑에 거 한번 해볼게. 이거 한번 해볼게. 자, 봐봐. 오분의 일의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얘는 뭐야? 얘는 t제곱이잖아? 자, 이거 못하던데 이거. 얘는 오분의 일의 x 곱하기 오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승이잖아. 이게 오죠? 이게 오야, 오. 이게 t고. 오티야, 오티. 얘는 t죠? 지금 이렇게 된 거라고. 근데 이거 까먹으면 안 된다, 이거. 넘겨. t제곱 마이너스 오, 육 티구나. 육 티 플러스 오가 이거잖아. 그치? 이렇게, 이렇게 이해돼요, 이거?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렇게. 자, 근데 t는 영보다 크니까 이거 다 되는 거죠? 자, 그럼 t에다 이걸 넣어봐. 자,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하기로 했어? 밑을 똑같게 해주는 거야. 일은 오의 몇 제곱이에요? 영 제곱. 얘는 일 제곱. 그럼 증감, 증가함수니까, 아, 잠깐만. 아, t가 오분의 일 x였구나. 다시 봐봐. 여기서 일에서 t가 영, 오보다 작은 건데 얘가 오분의 일 x잖아. 얘는 오분의 일의 마이너스 일 승. 얘는 오분의 일의 영 승. 자, 그러면 이게 감소니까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이렇게 풀면 답이 된다는 거죠. 이해돼요? 옆에 좀 다른가? 이거 한번 해보고, 이건 봐봐, 이거, 이거. 이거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봐봐. 자, 봐봐. 자, 지금 그러면 이거 조금 어렵다. 이거 좀 어려워. 지금 얘 풀 건데, 지금 아까 전에 밑이 똑같으면 얘들아, 밑이 똑같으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 밑이 똑같으면 밑이 증가하면 그대로, 감소면 바꾸기로 했지. 그럼 얘는 증가야 감소야? 모르지. 이해돼요? 증가인지 감소인지 모르지 않아? 맞아? 그럼 일 번 증가할 때랑 감소할 때로 나눠. 자, 증가라면 범위가 어떻게 돼요? 일보다 크겠죠? 일보다 크면 어떻게 되겠어? 부등호 방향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죠. 자, 넘기면 이 엑스, 넘기면 마이너스 십. 그러면 나누면 얼마야? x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지. 범위에 맞아 안 맞아? 감소려면 어때야 돼? 영에서 x가 일 사이죠? 그럼 그땐 부등호 방향 어떻게 되겠어? 바뀔 거 아니야. 맞아요? 그럼 넘기면 이 엑스가 마이너스 십이니까 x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잖아. 그치? 얘랑 얘랑 동시에 만족시키는 부분 어디야?
마이너스 오보다 큰데 영하고 일하고 사이니까.
음,
우찬이 돼? 그러면 답이 영에서 일 사이가 될 것 같지만 하나, 하나만 더. 지금 영보다 큰 게 정의역인데 하나 안 했어, 하나. x가 일일 때는 모르죠? 한번 해봐. x가 일일 때도. x가 일일 때. 지금 일보다 클 때랑 작을 때만 했으니까 일일 때도 한번 해보자는 거지. 그럼 어때요? 일 넣어봐. 둘이 똑같아지잖아. 성립해 안 해, 그러면? 하죠? 일도 넣어줘야 되는 거야. 이해돼? 자, 이거 그래서 어떻게 풀라고, 이거. 이거 어떻게 풀라고? 일 번. 증가일 때, 이 번. 감소일 때, 삼 번. x가 일일 때. 증가는 일보다 x가 클 때, 영에서 x가 일 사이일 때, 이렇게 구분해서 세 개로 구분해서 풀어보라고요. 알았죠? 이해돼? 이때는 부등호 방향이 안 바뀌어서 이거 한번 풀어보고, 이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니까 이거 한번 풀어보고, 얘가 일일 때는 둘이 똑같아지잖아. 근데 지금 똑같으면 안 된댔잖아. 그럼 이건 안 되니까 버리시고 이거 세 개 해보세요. 알았죠? 자, 하고 쌤.